언제부터 서로가 그저 같은 집에 사는 동거인이 되었을까요?
한때는 서로가 전부였었는데 어느 순간 그저 옆에 있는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은퇴한 지 3년이 지났고 요즘 자주 드는 생각이 있습니다. 우리는 언제부터 서로에게 낯선 사람이 되었을까? 어느 날 저녁, 아내가 핸드폰으로 뭔가를 한참 보더니 갑자기 말했습니다.
다음 주에 제주도 3박 4일 여행 가기로 했어.
누구랑?
난타교실 회원들이랑.
그게 전부였습니다. 더 이상 제 의견을 물어보지도 함께 가자는 제안도 없습니다. 젊었을 때는 모든 계획을 함께 세웠는데 이제는 그냥 통보만 합니다. 더 놀라운 건 저도 그게 별로 서운하지 않다는 겁니다. 오히려 혼자 있을 시간이 생겨 좋다는 생각까지 드니까요. 등산 모임에서 만난 같은 또래 친구는 얼마 전 황혼이혼을 했다고 하더군요. 30년 넘게 산 부부가 이제 와서 이혼이라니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요즘 그 친구의 표정이 그렇게 밝을 수가 없었습니다.
평생 참고 살았는데 이제 나 자신을 위해 살려고. 후회 없어.
이 말을 듣고 문득 생각했습니다. 그동안 저는 누군가의 아버지로, 남편으로만 살아왔는데 이제 와서 나 자신의 행복을 우선으로 현실적인 선택을 한다면 그게 정말 이상한 일일까요? 평생 다른 사람을 위해 살다가 남은 인생은 나를 위해 살겠다는 게 그렇게 잘못된 선택일까요? 은퇴하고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자 오히려 부부 사이가 멀어지는 이 현상, 저만 겪는 일인가요? 이게 정상인가요? 아니면 뭔가 잘못된 걸까요? 오늘은 은퇴 후 부부관계가 어떻게 변하는지, 그리고 위험 신호들은 무엇인지 솔직하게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은 자신의 부부관계를 정확히 진단하고 앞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 판단하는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도 저와 비슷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오늘 이야기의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아래 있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한 번의 클릭으로 여러분의 마음이 더욱 풍요로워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다음 영상을 누구보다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나눠주세요. 같은 고민을 하는 누군가에게 큰 위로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은퇴 후 부부관계에 위험 신호가 나타난다고 해서 모두가 같은 상황은 아닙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많은 부부들이 비슷한 패턴을 경험합니다. 특히 30년 이상 결혼 생활을 유지한 부부들이 은퇴 후 겪는 위기는 생각보다 일반적입니다. 저와 아내의 이야기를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우리는 37년 전 친구의 소개로 만나 6개월 만에 결혼했습니다. 저는 군무원으로 아내는 간호사로 일하며 두 아이를 키우고 집도 마련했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대화할 시간이 충분치 않았지만 서로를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아이들이 자라고 결혼하면서 집은 점점 조용해졌고 은퇴 후에는 둘만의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함께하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우리 사이의 거리는 더 멀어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은퇴 부부들이 겪는 첫 번째 위험 신호입니다. 바로 대화의 단절입니다. 아침 식사 때 오늘 뭐 해? 라고 물어봐도 그냥이라는 짧은 대답이 돌아옵니다. 저녁 식사는 TV를 보며 하고 각자 방에서 시간을 보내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하루에 나누는 대화는 고작 몇 마디, 때로는 서로 한마디도 하지 않은 날도 있습니다. 젊었을 때는 직장 이야기, 아이들 이야기로 대화가 끊이지 않았는데 이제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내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물어볼 생각도 들지 않고 아내도 저에게 무관심합니다. 부부관계에서 나타나는 두 번째 위험 신호는 스킨십과 애정 표현이 점차 사라지는 것입니다. 결혼 초기에는 손을 잡고 다니고 서로 안아주는 것이 자연스러웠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열정이 식는 것은 당연하지만 문제는 작은 스킨십조차 어색해졌다는 겁니다. 그제 아내가 화장실에서 미끄러져 허리를 다쳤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달려가 부축하고 다치지 않았나 걱정했을 텐데 저는 그저 병원 갈래? 라고 묻기만 했습니다. 아내도 아니 괜찮아 라고 하며 도움을 거절했고요. 서로의 몸이 닿는 것조차 불편해하는 이 상황이 언제부터 시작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세 번째 위험 신호는 서로에 대한 관심이 완전히 사라지는 것입니다. 지난주 아내가 친구들을 만나러 나갔을 때 저는 아내가 언제 돌아올지 전혀 궁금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저녁에 안 들어와도 크게 신경 쓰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아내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건강검진을 받으러 병원에 가서 늦게 들어왔는데 아내는 제가 어디 갔었는지 묻지도 않았습니다. 서로의 하루 일과 건강 상태, 기분은 어떤지 전혀 신경 쓰지 않게 되고 각자의 세계에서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이런 무관심은 단순한 게으름이 아니라 관계가 사실상 단절되었다는 신호입니다. 네 번째로 눈여겨봐야 할 위험 신호는 감정 교류가 사라지는 것입니다. 최근 저는 오랜 친구가 갑자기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마음이 무거웠지만 아내에게 이 이야기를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위로받고 싶은 마음도 없었고 그저 혼자 있고 싶었습니다. 예전에는 기쁜 일이나 슬픈 일은 아내와 가장 먼저 나눴는데 말이죠. 지난달 처남이 큰 수술을 받았다는 이야기를 일주일이 지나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도 우연히 아내가 처제와 나누는 전화통화를 듣게 되면서 알게 된 것이죠. 왜 말하지 않았냐고 물었더니 굳이 말할 필요를 못 느꼈어 라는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다섯 번째 위험 신호는 미래의 계획에서 배우자의 부재입니다. 은퇴 전에는 함께 여행도 가고 취미 생활도 같이 하자고 약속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떤가요? 저는 혼자 등산 모임에 나가고 아내는 문화센터 친구들과 여행을 다닙니다. 함께하는 계획은 점점 사라지고 각자의 미래만 생각합니다. 가끔은 솔직히 아내 없이 혼자 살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물론 이혼까지는 아니더라도 각자의 방에서 지내거나 따로 살면서 명목상으로만 부부로 지내는 졸혼에 대해 고민해 본 적이 있습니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건 저만이 아닙니다. 통계에 따르면 60대 이상 부부의 황혼 이혼율은 지난 20년 동안 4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자녀 양육이 끝나고 은퇴 후 서로를 바라봤을 때 함께할 이유를 찾지 못하는 부부들이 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위험 신호들이 나타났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관계를 회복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각자의 길을 가는 것이 더 나은 선택일까요?
사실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모든 부부에게 똑같을 수 없습니다. 어떤 분들은 그래도 평생 함께 살았는데 이제 와서 어떻게 헤어질 수 있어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남은 인생 참고 살기에는 너무 길다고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저와 아내는 처음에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혼란스러웠습니다. 한편으로는 서로에게 익숙해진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했고, 다른 한편으로는 이대로 계속 살아야 하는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결국 우리는 세 가지 선택지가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첫 번째 선택은 관계 회복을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많은 부부들이 가장 먼저 선택하는 방법입니다. 우리도 시도해 봤습니다. 주말마다 함께 식사하러 나가기, 매일 30분씩 대화 시간 갖기, 옛날 사진 보며 추억 나누기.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이런 노력들이 항상 효과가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어색한 분위기 속에서 억지로 대화를 이어가는 것이 오히려 더 큰 거리감을 느끼게 했습니다. 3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쌓인 감정의 골은 몇 번의 데이트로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포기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몇몇 부부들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관계를 회복하기도 합니다. 부부 상담 센터를 찾거나 같이 새로운 취미를 배우거나 서로의 변화를 인정하고 새로운 관계를 정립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선택은 각자의 공간을 존중하며 함께 살기입니다. 서로의 독립성을 인정하면서 함께 사는 방식입니다. 완전한 동거인은 아니지만 예전과 같은 친밀한 부부 관계를 기대하지도 않는 것이죠. 저희 부부도 이런 방식을 시도해 봤습니다. 아내는 본인만의 방을 갖게 되었고 저는 거실 한쪽을 제 공간으로 꾸몄습니다. 각자 원할 때 외출하고 각자의 친구와 시간을 보내며 필요할 때만 함께 식사하거나 집안일을 나눠 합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런 방식에도 장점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서로에게 기대하지 않으니 실망도 없고 각자의 행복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오히려 존중하는 마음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세 번째 선택은 졸혼 또는 황혼이혼입니다.
마지막 선택은 가장 극단적이지만 어떤 부부에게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일 수 있습니다. 졸혼은 법적으로는 부부 상태를 유지하지만 실질적으로는 별거하는 것이고, 황혼이혼은 법적으로도 완전히 관계를 정리하는 것입니다. 처음에 이런 선택을 하는 것이 이기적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평생 함께한 사람을 어떻게 떠날 수 있지? 라는 죄책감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서로에게 무관심하고 불행한 상태로 함께 사는 것이 정말 최선일까요? 제 친구는 황혼이혼 후 오히려 전처와 더 좋은 관계를 유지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의무감과 기대가 사라지니 오히려 서로를 친구로 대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모든 사람에게 맞는 방법은 아니지만 어떤 분들에게는 이것이 더 행복한 노후를 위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어떤 선택을 하든 몇 가지 현실적인 문제를 고려해야 합니다. 함께 살면 주거비와 생활비를 나누거나 줄일 수 있지만 따로 살게 되면 비용이 두 배로 들 수 있습니다. 은퇴 후 고정 수입이 줄어든 상황에서 이런 경제적 부담은 생각보다 클 수 있습니다. 또한 연금이나 재산 분할 문제도 쉽지 않은 결정이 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건강 문제가 더 중요해집니다. 혼자 살게 된다면 갑자기 아플 때 누가 옆에서 도와줄 것인지 현실적인 대안이 필요합니다. 자녀들에게 의지하는 것도 한계가 있으니까요. 부모의 황혼이혼은 성인이 된 자녀들에게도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명절이나 가족 모임에서는 더욱 복잡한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어느 부모와 시간을 보내야 할지, 두 분 사이에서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할지, 자녀들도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우리 사회에서는 이혼에 대한 편견이 남아 있습니다. 그 나이에 왜 이혼을 해? 라는 시선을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도 고민해야 합니다. 이런 여러 가지를 고민한 끝에 저와 아내는 두 번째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완전히 별거하지는 않되 서로의 공간과 시간을 존중하는 방식으로 살아보기로 했습니다. 아내는 작은 방 하나를 자신만의 공간으로 꾸몄고 저는 주로 거실에서 시간을 보냅니다. 가끔은 함께 식사를 하고 중요한 결정은 서로 상의하지만 대부분의 시간은 각자 원하는 방식대로 보냅니다. 처음에는 정말 어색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인사도 없이 지나치기도 했으니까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런 관계에도 나름의 편안함이 생겼습니다. 아내가 친구들과 여행을 간다고 했을 때 예전에는 서운했을 텐데 이제는 진심으로 즐겁게 다녀와 라고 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내도 제가 등산 모임에 가입해서 주말마다 산에 오르는 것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되었고요. 하지만 이 방법이 모든 부부에게 맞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분들은 함께 노력해서 관계를 회복하는데 성공하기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완전히 새로운 삶을 선택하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과 배우자에게 진실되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행복한가? 앞으로 어떻게 살고 싶은가? 서로에게 무엇을 기대하는가?
이 질문들에 대한 정직한 답을 찾는 과정이 어쩌면 30년 넘게 함께 살아온 부부에게 필요한 마지막 숙제일지도 모릅니다. 모든 부부의 상황은 다릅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다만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고민은 필요합니다. 문득 생각해보면 우리는 그동안 누구의 아버지, 누구의 어머니, 누구의 남편, 누구의 아내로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은퇴 후 자녀들도 독립하고 나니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제 나는 누구지? 한 인터뷰에서 70대 할머니가 했던 말이 기억납니다.
60년을 다른 사람을 위해 살았으니 이제 남은 10년은 나를 위해 살고 싶어요.
처음 들었을 때는 이기적인 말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 말이 이해가 됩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자기 자신으로 살아갈 권리가 있습니다. 60대, 70대가 되었다고 해서 행복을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이제야말로 진정한 자신을 찾아가는 시간일 수 있습니다. 저와 아내의 경우 각자의 공간을 존중하면서 함께 사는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일이 생겼습니다. 서로에게 기대하지 않게 되자 오히려 서로를 더 편하게 대하게 된 것이죠. 억지로 대화하려 하지 않으니 가끔 나누는 대화가 더 의미 있게 느껴졌습니다.
지난 주말 아내가 난타 공연 발표회가 있다고 했을 때 저는 아무 생각 없이 나도 갈까라고 물었습니다. 아내는 잠시 놀란 표정을 짓더니 그래, 와도 좋아 라고 답했습니다. 1년 만에 처음으로 함께 외식한 날이었습니다. 어색했지만 묘하게 설레는 기분도 들었습니다. 물론 모든 일이 순탄하게 흘러가지는 않습니다. 여전히 답답한 날도 있고 외로운 날도 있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이제는 서로에게 억지로 맞추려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오히려 우리 관계에 숨통을 틔워준 것 같습니다. 황혼이혼을 선택한 제 친구는 어떨까요? 그는 전처와 이혼한 후 등산 모임에서 만난 여성과 새 인연을 맺었습니다. 황혼 재혼까지는 아니지만 서로 의지하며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그는 전처와도 더 좋은 관계를 유지하게 되었습니다. 서로에게 기대하지 않으니 오히려 편하게 대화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제가 오늘 이 영상을 통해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떤 선택이 옳고 그른지를 판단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우리 모두에게는 행복할 권리가 있다는 것. 그리고 그 행복은 스스로 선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37년간 한 사람과 살았다고 해서 앞으로도 같은 방식으로 살아야 한다는 법은 없습니다. 인생의 다양한 단계에서 관계의 형태도 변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솔직하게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고 현명하게 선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실 건가요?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노력하실 건가요? 아니면 새로운 형태의 관계를 모색하실 건가요? 혹은 완전히 새로운 삶을 시작하실 건가요? 정답은 없습니다. 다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남은 인생은 생각보다 짧다는 것입니다. 그 시간을 어떻게 보낼지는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인생 후반전을 더욱 빛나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지혜와 사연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아래 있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같은 고민을 하는 누군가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